안녕하세요, 건먹입니다. 오늘 해볼 챔피언은 이즈리얼인데요. 이즈리얼 시즌삼부터 원딜 픽률 일 위를 자랑하고 있는 챔피언, 긴 사거리를 가진 Q와 비전 스킬로 초보자들이 부담없이 플레이할 수 있지만 그 때문에 이즈충이라는 별명이 붙은 챔피언, 부모님이 없다는 이유로 유저들에게 노란머리 고아라고 놀림받는 챔피언, 한때 갈 곳이 없어서 정글로 갔더니 일 티어 정글이 돼버린 챔피언, 꼴에 마나무네 얼건 같은 후반템 가는 주제에 후반에도 약한 바로 그 챔피언 이즈리얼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건먹입니다. 앞에서 제가 이즈리얼에 대해 여러가지 말씀드렸잖아요. 현재 이즈리얼은 초반, 중반, 후반 다 약한 구데기 챔프라는 인식이 있어요. 초반, 중반에 약하면 후반이라도 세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후반에 강한 이즈리얼을 만들기 위해서 연구를 좀 했습니다. 후반에 강하려면 먼저 룬을 요딱으로 들어주는데요. 폭풍의 결집은 필수겠죠? 다음 추가로 깨달음을 꼭 들어줘야 됩니다. 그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보시면 템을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. 바로 마나무네 대천사 지팡이 두 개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미친 짓 아니냐고요? 아닙니다. 제가 실험을 해본 결과 이게 제일 강력한 템트리입니다. 한번 보세요. 현재 템트리가 마나무네 하나에 대천사의 포옹 두 개잖아요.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마지막 대천사의 포옹은 마나에 비례해서 주문력도 안 올려주는데 왜 가나요? 맞습니다. 첫 번째 마나무네랑 첫 번째 대천사의 포옹은 마나에 비례해 각각 공격력과 주문력을 올려주는데 안타깝게도 두 번째 대천사의 포옹은 그런 효과는 없습니다. 하지만 대천사의 포옹의 능력치를 보면 마나 천사백, 주문력 오십, 재사용 대기시간 십 퍼센트 감소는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거기다가 마나가 증가하면 앞에 두 개의 아이템 효과 때문에 각각 공격력이 이십팔, 주문력이 사십이가 증가하고 마나무네는 최대 마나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리피해를 추가로 주기 때문에 팔십사의 물리피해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대천사의 포옹을 하나 더 가면 주문력 구십이, 물리피해 백십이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이렇게 공격력과 주문력을 높여주는 아이템은 롤 내에서 없습니다. 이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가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럼 데미지가 얼마나 뜨는지 한번 볼게요. 오늘의 딜 미터기는 문도고요. 비전과 Q 데미지를 한번 볼게요. 보시면 대천사가 제일 셌습니다. 아마 마나무네가 비전에 적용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세죠?
와, 역시 오, 완전 뒤집어 놓으셨다.
대천사의 포옹. 불판을.
그럼 게임 시작할게요. 첫템은 주로 사파이어 수정이나 수확의 낫을 많이 가거든요. 오, 그래서 눈을 최대한 빨리 뽑고 마나무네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네, 대충 한 칠 분 삼십 초에 마나무네가 나왔죠? 마나무네 나왔으면 이제 금방 싸울 수 있어요. 그리고 마나무네 다음 템으로는 광휘의 검 가준 다음에, 깜짝이야, 씨. 광휘의 검 가준 다음에 대천사의 지팡이 바로 가줍니다. 그래야지 무라마나 딱 나오고 바로 대천사의 지팡이에 스택을 쌓을 수 있어요. 이러면 너무 약한 거 아니냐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즈는 원래 약합니다. 이즈는 센 캐릭이 아니에요. 약한 게 당연해. 초중반 센 캐릭 하려면 다른 캐릭 하셔야 됩니다. 이즈 하면 안 돼요. 열심히 스택 쌓고, 아, 십칠 분쯤에 무라마나가 완성이 되고 대천사의 지팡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사 초마다 스킬을 막 써주면서 대천사의 지팡이에 스택을 쌓아야 돼요. 보세요. 이십삼 분, 이십사 분에 대천사의 지팡이가 나왔어요. 여기서 또 대천사의 지팡이 하나 더 쌓아가지고 쌓으면 한 삼십일 분, 이 분 정도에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완성됐을 때 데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